안녕하세요. 메종티비의 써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좀 나왔는데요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숲세권, 숲세권 원하셨던 분들한테 너무너무 좋은 현장인 것 같아요. 근처에 다 전원주택이에요. 전원주택이 생기는 곳들은 기본적으로 조용하고 공기 좋고 view 좋고, 그쵸? 그런 곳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제 뒤에 아마 현장이 보이실 텐데요. 어, 집 잘 지었어요. 구조 잘 뺐습니다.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. 괜찮은 곳이라서 정말 적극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은 곳인데요. 지하철역에서는 살짝 멀어요. 그래서 이 단지에서 삼 분만 내려가시면 마을버스가 있어서 마을버스를 이용해서 운정역, 야당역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뭐 근처에 대형 이마트, 이마트가 바로 앞에 있어요. 그러면 집에 들어오시는 길에 거기서 장 봐서 들어오시면 너무 좋겠죠? 생활을 하는 데는 불편함이 전혀 없으세요. 어, 그런 곳이니까 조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, 다 주차도 넉넉하죠. 보시면 지금 자주식 주차로 할 수 있는데요. 주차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요. 도로 좁지 않습니다. 그리고 다 전원주택 단지니까 큰 차나 이런 것들이 다닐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있어도 위험하지 않다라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부터 실내로 들어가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. 자, 제가 지금 전실로 들어왔는데요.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복층 세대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전실 사이즈가 이 정도면 그냥 적당합니다. 신발 수납장이 한 칸, 두 칸, 세 칸이 있어요. 이 정도 수납이면은 뭐 삼, 사인 가족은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하실 걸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밑에는 이제 데일리 슈즈 넣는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맞은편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껐다 켰다 편리하게 좀 이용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삼연동 중문 망입 유리 처리돼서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먼지 차단이라든가 소음이나 방음 단열이 우수하겠죠. 자, 여기 거실, 그리고 바로 뒤에 안방, 여기가 안방 들어가는 곳이 있고요. 자, 그 옆이 주방, 그러니까 거실과 주방이 약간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주방 옆에 방이 나란히 두 개가 있어요. 들어오는 현관이 있고요. 바로 메인 욕실이 있고, 이렇게 기다란 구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실 요 폭은 사 미터, 어, 시청거리 충분하고요. 저쪽 벽면까지 거리는 오천오백. 거실 사이즈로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. 지금 제 뒤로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촬영하는 층이 제 최상층 복층이잖아요. 그래서 보시면 완전 숲세권, 주변이 타운하우스처럼 전원주택이 엄청 많습니다. 그만큼 거주를 하실 때 조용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. 널찍하지만 조용한 곳을 찾았다.
딱입니다. 자, 앞에 보시면 지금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좀 시공을 해드려서요. 춥지 않고요, 덥지 않고요, 조용하고요. 위에 천정 보시면 엘지 휘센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거실형이에요. 소파를 두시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는데 콘센트하고 랜선은 양쪽에 다 만들어 드렸어요. 그러니까 편한 쪽으로 이용하시면 돼요. 근데 이쪽에 앉으면 숲이 보이잖아. view가, 그쵸? 숲세권, 숲을 완벽하게 볼 수 있도록 여기다가 소파를 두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. 지금 이 무늬목에다가 인테리어 시트지를 다 붙인 거예요. 아무래도 이걸 한 판 한 판 붙이려면 사람 손이 더 가겠죠? 그만큼 인테리어에 신경을 썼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맞은편 보시면 지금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로 완벽하게 깔끔하게 다 마감을 해주셨어요. 지금 천정에는 엘이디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밝잖아요. 게다가 이 집이요, 햇살 맛집이에요. 해가 잘 되면 당연히 집은 따뜻할 수밖에 없죠. 자, 맞은편 이렇게 보면 난방 조절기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난방 조절하실 수 있고, 요거는 공기순환을 다 조절해주는 나비안 최신 아이템으로 다 설치를 해드렸고, 그리고 월 패드가 여기 부착이 되어 있으니까 문 열어주고 뭐 이런 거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죠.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공간 분리의 개념을 쓰시기에 너무 좋죠. 보면 아일랜드 테이블 설치를 해드렸죠. 그래서 여기를 식탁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. 뭐 여기 식탁 싫다, 여기다 식탁 놓으셔도 돼요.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 있고, 다 밑에 수납이에요. 요 밑에 수납이니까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고, 지금 여기는 보시면은 모자이크 타일로 마감을 좀 깔끔하게 해드렸고, 위 아래가 전부 다 그레이 톤이에요. 엘지 디오스 삼 구짜리 전기 레인지, 복합 레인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편리하게 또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. 그릇 건조할 수 있는 부분은 엄청 크게 맞춰서 설계를 해주셨어요. 앞에 보면 지금 여기 환기창도 엄청 크죠. 싱크볼 보면은 이제 넓은 거, 깊은 거 시공해드렸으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, 콘센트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뭐 가정, 소형 가전들 올려놓고 이용하시는 공간으로 쓰시면 좋겠죠. 지금 이 공간은 냉장고, 김치냉장고 들어가는 공간이죠. 완벽하게 확보를 해드렸으니까 두 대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넣으시면 되고, 키 큰 수납장을 또 넣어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니까 여기다가 왜 우리 예쁜 그릇, 예쁜 커피잔, 컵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좀 모아놓은 거 여기다 진열해 두시고, 사진 같은 거 그런 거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욕실하고 거실 사이에 이 공간을 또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어요. 왜냐? 여긴 복층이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거든요. 이 공간을 버리질 않았죠. 자, 안방은 바로 거실 뒤에 여기예요. 자, 지금 안방으로 들어왔는데요. 사이즈가 여기가 삼천사백, 요쪽이 삼천팔백오십, 살짝 정사각형에 가까운 사이즈인데요. 한 열두 자 이상의 장롱이 들어가는 사이즈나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. 자, 앞에 보시면 전면에 지금 상부창으로 이렇게 환기창을 크게 내드렸죠. 그리고 보시면 자, 엘지 휘센 에어컨으로 매립을 좀 해드렸어요. 자, 맞은편에 지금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근데 크진 않아요. 크진 않지만 알차죠. 이 정도면 알찬 구성이에요. 자, 요렇게 계절에 입는 옷들 수납하시기에는 좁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. 자, 맞은편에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. 보면 지금 유리 파티션이 들어가 있잖아요. 유리 파티션을 넣었다는 거는 공간이 넉넉하다는 얘기예요. 샤워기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. 브론즈로 된 유리 파티션 시공해드렸는데 넓어요. 여기에 지금 세면대와 양변기가 있는데요. 공간이 넉넉해요. 그래서 쓰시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. 위에 보면 이제 젠다이 선반까지 마련해드렸으니까 여기다가 칫솔차 이런 거 올려두시고 지저분해진 물로 싹 한번 닦으세요. 자, 앞에 보면은 지금 거울로 된 수납장이 사이즈가 큽니다. 거의 메인 욕실에 들어가는 사이즈를 지금 해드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커서 뭐 수건이라든가 이런 거 수납하는데 부족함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. 휴지걸이 위에 핸드폰 올려놓는 공간도 다 마련이 돼 있어요. 이렇게 안방 욕실을 좀 보여드렸고요. 자, 여기가 지금 이 번 방이에요. 삼천, 삼천삼백오십. 작지 않죠? 그 위에는 지금 엘지 휘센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. 엘이디 등 되어 있고요. 화재 경보기 있고요. 에어패스 있고요. 자, 그리고 상부 쪽에 지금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쪽 양쪽에 지금 콘센트 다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난방 조절기도 있어요. 그래서 방마다 난방 조절기 되어 있으니까 각각 온도에 맞춰 쓰시면 되고요. 여기서 이제 다용도실로 나갈 수 있는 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 문을 열고 한번 나가 볼게요. 사이즈가 작진 않아요. 지금 굉장히 큰 정도 사이즈, 요 정도예요. 제가 양팔을 다 벌렸을 때 보여지는 사이즈라고 보여지고요. 수도 시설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일렬로 쌓으세요. 지금 보시면 환기창 엄청 크죠? 경동 나비엔 어, 일 등급 보일러 시공해드렸으니까 연료비 절감해서 쓰시면 되고, 자, 위에 전동 빨래 건조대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옆에 삼 번 방 또 보여드릴게요. 이천사백오십, 삼천삼백오십 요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요 폭이 살짝 작, 작죠? 그렇지만 아이들한테 혼자 쓰는 방으로 주기에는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위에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자, 에어패스 있고요. 보시면 지금 엘이디 등 화재 경보기 되어 있고요. 양쪽에 콘센트 만들어 드렸고요. 난방 조절기 있고요. 음, 인테리어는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설명드리고 갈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메인 욕실을 또 보여드릴게요. 메인 욕실이 안방보다 살짝 작아요. 어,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여기는 욕실이 세 개거든요. 어, 그래서 지금 안방에 메인 욕실이 있고, 여기는 이제 뭐 게스트 오셨을 때 쓰시기에 나쁘지 않겠죠? 그 정도 사이즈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사이드 선반 되어 있고요. 세면대 양변기 되어 있고 쓰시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은 사이즈예요. 거울로 된 수납장 큰 거 들어가 있잖아요. 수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. 어, 그래서 사이즈는 안방보다 살짝 작다라는 거. 왜냐면 안방에는 유리 파티션이 있었던 거 기억하시잖아요. 자, 요렇게 일 층을 보여드렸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어, 계단이 상당히 구조가 좋아요. 이쪽 공간으로 빼니까 거실을 완벽하게 거실로 쓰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한번 올라가 볼게요.
자, 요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시는데요. 계단이 상당히 안정적이에요. 넓어요. 넓어서 불편하지 않으실 것처럼 보여집니다. 자, 이 층에 올라왔는데, 자, 지금 요게 방문처럼 되어 있죠? 요걸 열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들어오세요. 우와, 엄청 커요. 복층 완벽하죠? 삼천팔백 정도 나오고요. 저 끝까지 거리는 육천백 정도 나와요. 그래서 통으로 쓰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. 창 같은 경우는 지금 양쪽에 이렇게 창이 나 있죠. 요쪽, 저는 요쪽도 참 마음에 들어요. 보통은 지붕을 이렇게 하시면서 이 공간을 쓰기가 애매하게 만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요 공간을 이렇게 뚫어주셨어요. 또 창을 이렇게 내주셨거든요. 바깥에 보기 너무 좋아요. 어, 그래서 보통 이제 이 밑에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만드시는 경우가 많아요. 보통 붙박이장 짜서 많이들 넣으시더라고요. 그럼 이제 복층이니까 그럼 또 뭐가 있어? 테라스가 있죠. 테라스 너무 좋죠. 요 정도 사이즈면 여기서 바베큐 충분히 구워 먹고요. 아이들 수영장 충분히 해주실 수 있고요. 화분을 키우셔도 되고요. 여기를 미니 정원처럼 만드셔도 되고요. 캠핑장, 갬성 캠핑 하세요. 여기다 이렇게 왜 등 예쁜 거 구슬로 된 있잖아요. 그 앵두 조명 같은 거 축축축 달아가지고 예쁘게. 어, 그럼 저녁에 우리 집이 너무 멋지죠. 그래서 여기다 어닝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쳐가지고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. 그렇게 이용하시는 공간으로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지금 작지 않아요. 절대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. 자, 요 아까 제가 욕실이 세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럼 여기 욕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. 완벽하게 욕실이에요. 뭐 어디 하나 못 쓰는 공간 없어요. 전혀. 그래서 복층에 있는 화장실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쓰실 수 있는 일반 화장실과 같다. 그래서 보시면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, 양변기가 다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쓰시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죠. 이렇게 예쁜 또 동그란 거울도 해주고 또 여기도 거울로 된 수납장도 달아주시고 없는 거 없습니다. 만약에 사춘기 아이 있죠? 아들 있죠? 딸 있죠? 이 층에 혼자 올려보내세요. 이 층은 그냥 이렇게 방 하나와 욕실 하나, 테라스 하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내려갈게요. 자, 제가 복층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복층 계단에 한번 앉아봤습니다. 어때요? 이런 집 살고 싶으시죠? 위 아래층 하면 한 오십이 평 정도 나와요. 세 분 이상 가족이 거주하시기 전혀 좁지 않은 사이즈죠. 아래 일 층에 방이 세 개, 욕실이 두 개 있었고 위에도 큰 방이 하나, 욕실이 하나 있었고 테라스가 있었고 어, 위치적으로 따지면 그 아파트가 모여있는 운정 신도시에서 살짝 벗어난 곳이에요. 당하동이 그러니까 완전 중심부에서는 살짝 벗어난 곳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전철역이 가깝진 않습니다. 근데 이 바로 집 앞에 마을버스가 있어요. 삼 분 거리에 마을버스가 있고요. 삼 분 거리에 이마트, 대형마트가 있어요. 장 보는 거 아니면 마-, 그 마을버스 타고 시내 쪽으로 나가시는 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대신 단독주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만큼 조용한 주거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자연과 더불어 친화적으로 살지만 마트나 이런 생활의 편의는 전혀 불편하지 않은 곳이라는 거. 그래서 근처에 초중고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. 어린이집 가까운 데 있어요. 유치원, 당하동에도 유치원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거는 전혀 걱정할 거 없고요. 아이들과 함께 좀 뛰놀며 살고 싶었다. 아니면 좀 조용하게 좀 도심에서 벗어나는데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싶었다. 일반 전원주택 말고요. 요런 복층에서 사시는 것도 큰 메리트가 있어요. 게다가 이곳이요, 가격이 엄청 착합니다. 지금 복층이죠. 지금 파주시 야당동, 뭐 예를 들어 뭐 운정동 복층 가격 대충들 아시죠? 이제는 다 오억에서 육억입니다. 기본적으로. 그쵸? 근데 지금 이곳의 가격은요, 복층이잖아요. 사억이 안 됩니다. 아, 대단하죠? 어, 요런 동네에 살고 싶었던 분 가격 메리트 있고요. 사이즈 메리트 있고요. 입지적으로 나쁘지 않고요. 자연과 친화적으로 너무 좋고요. 그쵸? 좋은 게 더 많아요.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얼른 요 집 내 집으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. 그럼 복층이 지금 요 정도 가격대니까 그럼 기준층은 얼마냐? 기준층은 삼억 초반대. 가능하세요. 괜찮죠? 어, 지금 아마 보시면서 어, 가격 괜찮은데 이 생각들 하셨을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먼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 써니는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집, 살고 싶은 집, 가격도 너무나 착한 집 또 찾아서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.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또 메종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 써니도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당하동에서 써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